안녕하십니까, 이재명 후보 지지자 여러분. 어, 저 댓글 달면 보면은 제가 웬만큼 이거 그냥 보고 그냥 넘기는데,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같은 당 재선 주자를 폄하하는 건 일베짓이라고 얘기하면서 뭐 이재명 지지율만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제가 비교 영상 올리거나 뭐 만드는 거에 대해서 계속 막 이렇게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제가 욕을 진짜 잘하거든요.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. 와가지고 지들끼리 해가지고 지들끼리 그러면 놀면 되지. 이런 식으로 같은 당 대선 주자를 폄하, 같은 당이라 생각 안 해요. 나는 솔직히 말해서. 민주당이 완전 개또라이짓 많이 했고 계속 이름만 바꿔가지고 무슨 무슨 당 이렇게 바꿨는데 지들이 해가지고 한 게 뭔데요? 아니 지들이 어, 가해자지 완전히. 그 해가지고 지금 시민들, 서민들이, 일반 서민들이 왜 힘들어졌겠어요? 그 자기들 역할도 있거든요. 뭐 해가지고 나는 뭐 이번에 안 되면 뭐, 하, 뭐, 어, 이제 정치 안 하겠다 해놓고 뭐 말 바꾸고. 문재인이 당 그 소리 들으면서 지금 왜 안철수가 나왔겠습니까? 이러면서 뭐 계속 뭐 일베지십니다 하면서 그럼 문재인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야 돼요? 그러면은? 아니 그 아무 말 안 하고 그러면 입 닥치고 그러면 아씨 우리의 군주다 이러면서 무슨 뭐 이 조선시대예요? 어 옛날 시대입니까? 무슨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러면 입 딱 닥치고 이렇게 있어야 됩니까? 뒷담화 해가지고 내가 글을 올리는 거는 내 마음이지, 내가 올리는 거에 대해서 왜 그따구로 무슨 말을 이렇게 합니까? 당신이 그러면 당신만의 그 컨텐츠를 만들어갖고 당신 마음대로 하면 되지. 무슨 폄하를 했다는 거예요? 나는 객관적인 말을 했지. 내가 무슨 뭐 내가 없는 얘기를 지어냈습니까? 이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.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지든 말든 당신이 무슨 상관인데요? 아니 나는 이재명 지지자들한테 해가지고 내 콘텐츠를 만드는 건데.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쓸데없는 관여해가지고 손가혁이 뭐 쓰레기다 뭐 이딴 개소리 하지 말고 당신들이나 똑바로 하고 정책적으로 해가지고 정책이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일거수일투족 따져가지고 한번 얘기를 좀 해보세요. 당신들 하는 짓거리가 지금 이 민주당을 만든 거예요. 시대예요? 어 옛날 시대입니까? 무슨 아무 말도 못하고 입 딱딱 치고 이렇게 있어야 됩니까? 뒷담화 해가지고 내가 글을 올리는 거는 내 마음이지, 내가 올리는 거에 대해서 왜 그따구로 무슨 말을 이렇게 합니까? 당신이 그러면 당신만의 그 컨텐츠를 만들어갖고 당신 마음대로 하면 되지. 무슨 폄하를 했다는 거예요? 나는 객관 계속 막 이렇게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욕을 진짜 잘하거든요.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. 와가지고 지들끼리 해가지고 지들끼리 그러면 놀면 되지. 이런 식으로 같은 당 대선 주자를 폄하, 같은 당이라 생각 안 해요. 나는 솔직히 말해서. 민주당이 완전 개또라이짓 많이 했고 계속 이름만 바... 안녕하십니까, 이재명 후보 지지자 여러분. 어, 저 댓글 달면 보면은 제가 웬만큼 이거 그냥 보고 그냥 넘기는데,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같은 당 재선 주자를 폄하하는 건 일베짓이라고 얘기하면서 뭐 이재명 지지율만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제가 비교 영상 올리거나 뭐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 이제 정치 안 하겠다 해놓고 뭐 말 바꾸고. 문재인이 당 그 소리 들으면서 지금 왜 안철수가 나왔겠습니까? 이러면서 뭐 계속 뭐 일베짓입니다 하면서 그럼 문재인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야 돼요? 그러면은?
아니 그 아무 말 안 하고 그러면 입 닥치고 그러면 아씨 우리의 군주다 이러면서 무슨 뭐 이 조선시 바꿔가지고 무슨 무슨 당 이렇게 바꿨는데 지들이 해가지고 한 게 뭔데요? 아니 지들이 어, 가해자지 완전히. 그 해가지고 지금 시민들 서민들이 일반 서민들이 왜 힘들어졌겠어요? 그 자기들 역할도 있거든요. 뭐 해가지고 나는 뭐 이번에 안 되면 뭐, 하, 뭐.